거시 지표. 주요 시장 에스앤피 오백 강보합 영 점 이오 퍼센트, 나스닥 강보합 영 점 팔삼 퍼센트, 상하이 지수 상승 일 점 일삼 퍼센트, 항생지수 강보합 영 점 이사 퍼센트, 니케이 상승 영 점 영 퍼센트, kospi 이백 선물 상승 이 점 일삼 퍼센트, kospi 상승 일 점 팔칠 퍼센트, kosdaq 강보합 영 점 육오 퍼센트. 주요 지표. 미 한 기준금리 삼 점 칠오, 삼 점 오, 미 장단기금리 사 점 영구, 삼 점 오일, 미 금리 경로 예상 삼 점 영, 한 장단기금리 삼 점 이일, 이 점 오일, 미 하이일드 상승 이 점 구사, 빅스지수 하락 십육 점 사팔, 미 한신용파산스왑 이십구 점 육팔, 이십삼 점 영오, 달러 인덱스 하락 구십구 점 삼삼, 일평균 수출 상승 이 점 오 퍼센트, 원달러 환율 상승 천사백육십팔 점 삼칠, 원엔 환율 상승 구 점 사, 실효환율 미, 중, 일, 한 하락 백사 점 칠사, 하락 백칠 점 영구, 상승 칠십일 점 영육, 상승 팔십육 점 사육. 천연가스 하락 사 점 팔삼, 더블유티아이 오일 하락 오십팔 점 오구, 커피 상승 사백사 점 팔, 면 유지 육십사 점 육일, 금 하락 사천이백삼십팔 점 칠, 구리 상승 오 점 이사, 니켈 상승 일만 칠천사백이십오 점 영, 디디알포 팔 기가비트 상승 십육 점 오일, 디디알포 십육 기가비트 상승 삼십오 점 일칠, 난드 육십사 기가비트 상승 육 점 팔삼, 난드 백이십팔 기가비트 상승 십 점 사오, 비트코인 오 점 육구 퍼센트 상승 구만 천팔백육 점 이.
참고 지표. 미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백 점 삼,
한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백일 점 이오,
미국 엠 투 유지.
영 점 삼팔 퍼센트,
한국 엠 투 상승.
영 점 팔팔 퍼센트,
미 연준 자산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삼백이십사 점 삼칠,
미국 씨피아이 전년비 상승.
삼 점 영이,
미국 생산자 물가 상승.
영 점 삼일 퍼센트,
미국 피피아이 전년비 상승.
이 점 칠사,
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영 점 이삼,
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이 점 구일,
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영 점 이이,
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이 점 칠,
미 산업 생산 지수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미 산업 생산 전년비 하락.
마이너스 일 점 칠,
미 설비 가동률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하락.
마이너스 이 점 육,
미국 실업률 상승.
사 점 사,
미국 실업률 전년비 상승.
칠 점 삼이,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일억 천구백만 점 영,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영 점 팔삼,
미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
오십일 점 영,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하락.
영 점 육이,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
이십일만 육천 점 영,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영 점 삼칠,
하락.
주식시장.
kospi 신용공여잔고
상승.
영 점 오이 퍼센트, kosdaq 신용공여잔고
상승.
영 점 오일 퍼센트, 전체 신용공여잔고
상승.
영 점 오이 퍼센트, 주식 예탁금
상승.
이 점 팔이 퍼센트, 위탁 매매 미수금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장내 파생거래 예수금
하락. 상승.
일 점 삼팔 퍼센트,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상승.
영 점 영, 대고객 알피 매도 잔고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
전체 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아이티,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섹터별 날씨. 에너지,
쾌청,
소재, 흐림.
산업재, 쾌청,
경기 관련 소비재, 흐림. 필수 소비재, 흐림.
건강관리, 맑음, 금융, 맑음, 정보기술, 쾌청.
통신 서비스, 흐림. 유틸리티, 쾌청.
종목 평가.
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주 등락, 일 개월 등락.
삼 개월 등락, 육 개월 등락, 일 년 등락. 최근 거래금액 상위 일 위부터 이십 위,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
육십 일 이내 휴장일.
너의 나로 만나요. 모든 것을 잃지 않게 일상을 살아가며 꿈을 향해 걸어가 내 삶을 다스리는 별.